안녕하세요. 우리본티비 정형외과 전문의 김경환입니다. 곧 장마철이 시작될 텐데요. 장마철은 모두에게도 그렇겠지만 척추 관절에 문제가 있는 환자분들과 우리 어르신들께는 통증이 심해지는 양상이 있어 썩 유쾌하지 않은 기간입니다. 자, 오늘은 장마철 요통의 예방 및 척추 관절의 효과적인 관리법에 대해 자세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마철이 되면 왜 허리나 관절이 더 아플까요? 더 말씀 안 드려도 할머니들께서 유독 관절이 아프시면 비가 오려나 하시던 기억들 아시죠? 장마철에는 대기의 습도가 매우 높아지게 되는데 높은 습도는 대기의 압력을 낮추게 됩니다. 일정한 압력을 유지하던 관절 내부의 압력이 상대적으로 높아지게 되어 두 명이 서로 손을 대고 같은 힘으로 밀고 있다가 한 명이 힘을 빼면 앞으로 넘어지는 이치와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관절 내 조직인 힘줄, 근육, 뼈 등이 팽창하거나 늘어나서 염증 부위가 부어오르거나 관절 주위에 근육이 뭉치게 되는데 이러한 현상이 신경을 더욱 자극해 통증을 유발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날씨가 흐려지면 통증을 더욱 예민하게 느끼게 되며 굳은 날씨 때문에 외부 활동에 제한을 받게 돼서 신체의 활동이 줄어드는 것도 장마철 허리 통증이 심해지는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장마철 요통을 줄이기 위해서는 어떤 점을 신경 써야 할까요? 실내에서라도 적당한 운동과 스트레칭으로 관절과 근육을 풀어주어야 하며 실내 습도를 적절하게 조절해주고 에어컨에 의한 급격한 온도 변화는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충분한 양의 물을 섭취하여 체내 수분을 유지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다들 비 오는 날엔 집안에 콕 박혀서 이불 깔고 누워 치킨 뜯으며 영화 때리는 게 최고라고들 하시죠. 그렇다면 계속 누워만 있으면 요통 해소에 도움이 될까요? 죄송하지만 반드시 누워있는 경우 허리 디스크에 실리는 압력이 가장 적은 것은 사실이나 장시간 한 자세로 누워있게 되면 오히려 척추 관절과 인대에 부담을 주게 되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허리 통증이 있는 분이라면 적당한 운동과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렇다면 요추 건강을 위한 스트레칭이나 체조는 하루 중 언제 해주는 게 좋을까요? 아무래도 긴 시간 움직임이 없는 수면 전후로 막 잠에서 깨어난 아침이나 잠자기 전 저녁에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효과적이겠으며 낮 시간에도 직장이나 가정에서 장시간 앉아있는 경우 중간중간 스트레칭을 해서 관절과 근육을 이완시켜 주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 전 스트레칭을 해주면 숙면에 도움이 되어 전신적으로 염증 반응과 스트레스를 줄여줌으로써 디스크는 물론 신체의 모든 활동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아침에 하는 경우 수면 중 굳어진 관절과 근육을 풀어줌으로써 척추에 실리는 압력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스트레칭의 순기능에 대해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스트레칭이란 신체 부위나 근육, 건, 인대 등을 늘려주는 운동으로 관절의 가동 범위를 증가시키고 유연성을 유지 및 향상시켜줍니다.
이는 디스크에도 적용되어 주변 인대와 근육을 이완시킴과 동시에 강화시켜 주어서 디스크에 가해지는 압력을 떨구어주고 척추 주변을 튼튼히 하여 외력에 저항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줍니다. 자, 스트레칭들 열심히 하시고요. 다음은 집안 생활을 하면서 요추 디스크를 유발하는 다섯 가지 나쁜 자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기억하셔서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첫째, 세수할 때처럼 허리를 어정쩡하게 약간 구부정하게 구부리는 자세가 디스크를 유발할 수 있는데, 디스크는 허리를 굽히거나 뒤틀 때 많은 압력을 받게 됩니다. 세면 등의 자세로 일시에 디스크 파열이 발생하는 경우는 매우 드물지만 장기간 반복되는 경우 퇴행성 변화를 유발하여 디스크 강도가 약화되므로 디스크 파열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둘째, 차 트렁크에서 짐을 내릴 때 곧바로 내리는 자세가 디스크를 유발할 수 있는데, 앞에서 말씀드렸듯 허리를 굽히는 자세는 디스크의 압력을 증가시키게 되며 이에 물건까지 들게 된다면 압력이 상당히 증가하게 되고, 허리를 틀면서 물건을 내려놓을 경우 가만히 서 있는 자세보다 수배의 압력을 받게 됩니다. 셋째, 마찬가지로 김치냉장고에서 김치를 꺼낼 때도 디스크가 유발될 수 있는데, 이유는 이 역시 허리를 굽혀 김치통을 들어 허리로 물건을 들어 올리게 되므로 디스크의 압력이 높아져서 손상 위험도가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넷째, 다리 꼬는 자세도 디스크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는데, 다리를 꼬게 되면 골반의 밸런스가 깨지게 되어 척추가 한쪽으로 휘면서 틀어지게 되어 디스크의 한쪽에 과도한 압력을 발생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누워서 스마트폰을 이용하거나 전철에서 습관적으로 스마트폰을 장시간 이용하는 경우도 디스크를 유발할 수 있는데, 지하철 의자에 앉아서 스마트폰을 사용하게 되면 스마트폰 위치가 무릎에 오게 되면서 목부터 허리까지 척추가 전체적으로 구부정하게 되어 특히 목과 허리 디스크의 압력을 높이게 되므로 스마트폰을 이용할 경우 의자에 등을 기대고 눈높이로 스마트폰을 위치하여 가능한 단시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누워서 사용하는 경우에는 부득불 벽에를 높게 하여 스마트폰을 보게 되므로 경추에 무리가 가게 됩니다. 가급적 피해야 될 자세입니다. 이들 외에 디스크를 유발하는 나쁜 자세와 습관에는 운전할 때 뒷주머니에 지갑 등을 넣어 비스듬하게 앉는 자세나 구부정하게 허리를 구부리고 앉는 자세는 좋지 않으며, 서 있을 경우 한쪽에 무게를 실는 일명 짝다리 자세도 좋지 않습니다. 또한 보행 시 심한 팔자걸음 등도 척추 밸런스를 깨트려 디스크의 압력을 증가시키게 됩니다. 직장에서는 작업 시 컴퓨터 모니터 높이를 맞추지 않아 고개를 심하게 숙이고 앉는 자세 등이 좋지 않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보면, 첫째, 장마철 너무 늘어지지 말고 활동량이 줄지 않도록 적절한 실내 운동을 하자. 둘째, 수면 전후, 즉 잠자기 전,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꼭 시행하자. 셋째, 실내 습도가 높지 않도록 신경 쓰되 에어컨에 의한 급격한 온도 변화는 피하자. 넷째, 귀찮다고 허리를 지렛대처럼 써서 물건을 옮기지 말고 고관절과 무릎을 이용하여 허리의 부담을 줄여주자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지루한 장마철에 너무 무기력하게 지내지 마시고 스트레칭과 요추의 좋은 운동으로 척추 관절 건강을 회복하는 좋은 기간으로 삼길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방송을 할 수 있도록 많은 구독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